최근 들어 운동을 해도 살이 잘 빠지지 않는다는 느낌 혹시 있지 않으신가요? 식단도 어느 정도 조절했는데 몸무게는 그대로고 컨디션은 오히려 더 떨어지는 것 같으시다고요? 그건 지방이 안 빠지는 몸이 된 게 아닙니다. 몸이 에너지를 배출하지 않는 구조로 바뀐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그 구조를 바꾸는 세 가지 새로운 생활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따라오셔도 좋고 편하게 듣고 한 가지만 실천하셔도 좋습니다. 우선 왜 이런 변화가 생긴 걸까요? 우리 몸은 끊임없이 순환하고 배출해야 건강합니다. 그런데 중년 이후에는 어떨까요? 근육도 줄고 호르몬도 바뀌고 몸이 에너지를 모으는 쪽으로 편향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움직임이 줄어드는 반면 책상에서 있는 시간은 늘어나고 일정이 불규칙하고 긴장 상태가 유지되면 몸은 연소보다 보존을 선택합니다. 그 결과는 에너지 소비는 적고 지방 저장은 활발한 몸이 되는 거죠. 하지만 다행히 이건 바꿀 수 있는 흐름입니다. 오늘은 기존과는 다른 세 가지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이미 들어보신 아침 햇빛, 호흡 루틴이 아닌 전혀 다른 실천법입니다. 첫 번째 루틴입니다. 일과 중 중간중간 앉은 자세 30초간 풀기. 우리는 하루 평균 7시간 이상 앉아 있습니다. 이 자세는 혈액순환과 림프 흐름을 막아 에너지 배출 시스템을 느리게 만듭니다. 업무 중 또는 같은 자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면 딱 30초만 허리를 펴고 가볍게 상체를 비틀어주세요. 왼쪽, 오른쪽 번갈아. 이 간단한 동작이 내장기관 압박을 풀고 몸의 흐름을 다시 깨우는 스위치가 됩니다. 두 번째 루틴입니다. 샤워 직후 10초 찬물 마무리. 샤워는 몸의 감각을 다시 깨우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냥 끝내면 몸은 휴식 모드로 머무르게 됩니다. 샤워 마지막에 10초 찬물을 발목부터 무릎까지 끼얹어 보세요. 이 자극은 혈관을 수축 확장시켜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갑작스러운 자극이지만 하루 한 번이면 충분히 큰 효과를 줍니다. 시작이 어려우시면 발목까지만, 그것도 어렵다면 찬물로 손 씻기부터 해보세요. 세 번째 루틴입니다. 오후 3시 이후 소리내어 말하기 1분. 의외지만 말하는 행위는 체내 산소 순환과 긴장 해소에 굉장히 좋은 작용을 합니다. 특히 3시 전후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상 가장 나른하고 당분이 당길 때입니다. 이때 말을 하면 폐가 확장되고 복부도 움직이며 대사 호르몬 분비가 다시 살아납니다. 누구와 통화해도 좋고 혼잣말도 괜찮습니다. 오늘 점심 맛있었다. 지금 졸리지만 견디고 있다. 그 어떤 말도 괜찮습니다. 말은 에너지의 출구를 만드는 행동입니다. 이 세 가지는 운동도 아니고 식단도 아니지만 몸에 막힌 흐름을 깨우는 트리거입니다. 이걸 매일 실천한다면 몸은 더 이상 에너지를 쌓는 쪽으로 작동하지 않고 밖으로 움직이는 쪽으로 서서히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한 가지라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바로 가능한 건 30초 스트레칭일지도 모릅니다. 잠시 후 샤워할 때 잠깐 찬물 뿌리기, 말로 내 상태를 설명해보기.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당신 몸의 흐름을 다시 여는 열쇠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당신은 오늘 어떤 루틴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운동을 해도 근육이 안 붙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주제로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내일도 괜찮아였습니다. 지금부터 당신 몸의 흐름을 다시 시작해보세요.